자, 이제 삼천팔십이 계속 물건이 출시가 되고 있죠. 어, 그래서 저희가 구한 것들 중에서 또 새로운 제품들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자, 오늘 준비된 제품은 네, 팰릿의 삼천팔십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제품을 여러분들하고 같이 보도록 할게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저희도 어제 하나 받아가지고 어, 개봉도 못 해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개봉을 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죠. 예, 보도록 합시다. 자, 이렇게 해서 무지박스, 예, 매뉴얼, 매뉴얼 있네요. 팰릿 거. 이 케이블, 아, 지지대를, 예, 공짜로 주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가운데는 팔십인 것 같고 우측 두 개는 구십으로 생각이 되네요. 그리고 뭐 마찬가지로 요번에 후방에 또 벤트가 별도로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네요. backplate는 금속 재질인 것 같긴 한데, 그래픽카드는 길이가 요번에 거의 대부분이 삼천팔십이 삼 열이라 길이를 언급을 안 하고 갈 수가 없거든요. 자, 이 제품은 이백구십사 밀리미터입니다. 삼 열 치고는 뭐 길이는 괜찮은데, 그죠? 썩 나쁘지 않다. 네. 자, 그러면 이제 요거를 오늘 테스트를 또 해보도록 합시다. 아, 어디가 엘이디가 나오는지 같이 확인하도록 합시다. 보면 여기 나오고요, 요 밑에 이렇게 나오네요. riser 하기 좋아 보이는데, 그죠? 근데 두께가 좀 있어서 그게 참 애매하겠네. 자, 그럼 결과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게 되면 그래픽 스코어가 사만 삼천백십이, 그리고 max 칠십일 도입니다. 그리고 단일 그래픽카드 전력 소모량이 이백이십칠 와트 정도 되네요. 오늘 작업해본 제품은 팰릿의 게이밍 프로입니다. 게이밍 프로 같은 경우는 이제 라인업이, 아, 제가 알기로 하위 라인업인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사실 전세대에서 듀얼이란 제품 다음이었죠. 통상적으로 이제 팰릿이라고 하면 이제 듀얼, 게이밍 프로, 그리고 슈퍼제트 스트림, 터보젯, 그리고 게임락, 뭐 이런 식으로 제가 알기로 라인업이 뭐 이런 식으로 대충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저는 이 제품이 상위 라인업보다는 하위 라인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칠십일 도라면 뭐 납득할 수 있는 수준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굉장히 온도도 착하고 삼천팔십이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지금 가격적인 부분이 아직까지 픽스가 되지 않아서 그 부분을 조금 더 차후에 논의해야 되겠지만, 제품 자체는 좋다. 그리고 엘이디는 등급별로 조금씩 차이가 있겠습니다만 전세대도 엘이디가 사실 <laughs> 대부분의 제품들이 그렇게 인상적인 느낌은 아니었죠. 상위 라인업으로 가야만 됐으니까 뭐 엘이디는 이제 취향에 따라 호불호가 갈릴 것 같고, 그리고 일단 그래픽 카드는 에스티컴에서 에이에스를 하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그래서 혹시나 더 위 라인업이 나오면 그것도 기대를 해보기로 하고, 그리고 이 제품도 살만한 메리트가 충분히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작업해본 제품 팰릿의 게이밍 프로 삼천팔십이었습니다. 아, 좋아요와 구독하기 안 누를 거야. 실화냐? 고맙습니다.